m g 라인 차량입니다. 2023년 1월 25일 차량으로 1만 9 0 0 0 k m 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식0초 10, 차량임을 검지하겠습니다 포매틱. 20인치 힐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, 보시겠습니다. 실내 보겠습니다 핸들입니다. 크래스 컨트롤, 해드실 것들. 핸들이 오픈입니다. 개입판입니다. 개입판상 총주발거리는 로디스플레이를 스페셜을 오뮤이션나스방카메라를 열어주셔야 합니다 파노라마 썬스으로 자석입니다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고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